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 영상 제목은 한국은행 영끌족 경고입니다. 영끌족 무슨 단어인지 아시죠? 아주 영혼 끝까지 끌어 모아서 투자를 한다라는 그 내용입니다. 한국은행이 며칠 전 기준금리를 빅 스텝이라고 부르는 영 점 오 포인트 기준금리 인상을 했어요. 시장은 아, 당연하다라는 반응이었기 때문에 코스피 뭐 오르고 환율 안정화 뭐 잠시 동안 그렇게 되었어요. 이런 반응이 나오긴 했는데 뭐 참 웃긴 반응이 되는 거죠. 기준금리가 올라간다라는 거는 돈을 이제 조이겠다라는 건데 코스피가 오르는 것 자체가 좀 웃긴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걸 또 정부나 시장의 큰 틀을 봤을 때는 이제 금리 올리니까 주식시장 환율 망했습니다 라고 반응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액션을 취했구나. 우리는 눈 가리고 아웅이다 라는 거 눈치를 좀 채야 된다라는 거죠. 어쨌든 여기에서 우리가 파악해야 하는 포인트는 무엇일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국은행이 우리나라 기준금리 영 점 오 포인트 인상을 해서 이제 기준금리는 이 점 이오 포인트가 됐습니다. 시장에 대놓고 빅 스텝을 하겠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너무 올랐다라고 막 한국은행이 계속 언지를 주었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은 모두가 예측을 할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반응은 크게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이라 우리나라도 어쩔 수 없이 올릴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올려야 된다라고 반응이 왔는지 이렇게 움직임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한국은행은 우리나라가 지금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움직임에 맞춰서 빠르게 빠르게 인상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미국 연준이 지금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계속 쭉쭉 올리는 상황이 발생이 되니까 원래는 한미 금리 여유분을 두고 계속 움직였었는데 다음 달이면 기준금리가 아마 비슷해질 거예요. 미국이 이미 자이언트 스텝은 하겠다라고 엄포를 놓은 상황이니까요. 이 말은 우리나라 한국은행의 선택의 폭은 좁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요거 금리가 격차가 나는 게 역전이 되었던 이 시점은 왜 그랬어요? 라는 거 이야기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갈게요. 우리나라가 현 상황에서는 과거처럼 미국의 기준금리보다 밑에 있기가 좀 애매해요. 이미 외화가 엄청나게 빠져나가는 속도가 보이기 때문에 이랬다가는 정말 큰일 날 겁니다.
기사 읽어볼게요. 한국은행이 금통위가 십삼 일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포인트 인상하는 첫, 사상 첫 빅스텝을 단행했다. 기준금리가 현재 일 점 칠오 포인트인데 이제 연 이 점 이오 포인트, 천구백구십구 년 기준금리를 도입한 이후 사상 처음이다. 내용을 내려가 보면요. 소비자 물가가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미국 통화당국의 긴축 속도가 빨라지면서 한미 금리 역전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이거를 최대한 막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통위는 기준금리를 이제 올리고 있는데 결국은 빅스텝을 단행하면서 가계빚 부담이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인 포인트는 이번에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상이 현재 우리나라 겪는 소비자 물가지수 인상을 억제하기에는 여전히 부족하다, 역부족이다 이거예요. 물가가 단순하게 산수처럼 오늘 기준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너네들 시장은 이제 물가를 내려야 된다, 안정화해야 된다, 딱 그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회라는 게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기업들 막 다 이해관계, 손해관계가 엮여 있기 때문에 수많은 변수가 있는 거고, 이게 단순하게 산수 뺄셈 덧셈 이렇게 되지가 않아요. 기준금리를 지금 막 올린다 하더라도 이 여파가 바로 오는 게 아니라 시장 같은데 말이에요. 보면 이게 단계적으로 여파가 오기 때문에 직간접적으로 국민들이 체감하는 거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이란 말이에요. 시간차가 서서히 내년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물건을 서로 구매하고 판매하는 그런 막 상인들인데 기준금리가 오늘 올랐다고, 야, 돈의 값어치가 조금 이제 또 안정화가 됐으니까 내가 상품 값, 값어치를 조금 내려가지고 이렇게 즉각적으로 반응할게. 너도 요 가격대로 가격을 움직여. 이럽니까? 잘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거는 소비자가 체감하기에 애매하니까, 아, 내가 요거 이번에는 올해는 요 정도 손해 감수하고 내년에 이 손해를 반영해서 더욱더 가격을 올리겠다. 그런 움직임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화폐가 시장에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쵸? 어쨌든 현 물가가 지금 오르고 난리가 나는 거는 코로나 십구 때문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코로나 십구가 발생되면서 물가가 억제했던 부분들을 무너뜨렸기 때문에 지금 물가가 막 튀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여러 번 설명했기 때문에 그냥 조금 넘어갈게요. 외국인 노동자들이 저렴한 인감 서비스 물가를 책임져 줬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오고 예전에요. 그래서 이거를 누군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임금을 더 높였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노동자들이 다시 들어오는데 이 노동자들이 야, 예전에 임금으로 저희가 받겠습니다 이럽니까? 안 그런단 말이에요. 이미 올랐기 때문에 이게 당연시 되는 상황인지라 이걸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저렴한 서비스 물가가 상쇄된단 말이에요. 여기에 또 해외 자재나 제품들을 받아오는 구조란 말이에요. 특히 석유. 이게 다 오르고 오르는데 이거를 원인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물가가 튀는 거 아니었어요. 그쵸? 외국인 노동자는 말씀드렸고 석유나 해외 자원 같은 경우는 값싼 데 파는 데 찾아가시고 이거 물건을 사면 되는데 그런 데가 지구상에 지금 어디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 원인은 해결을 못하고 물가는 오르니까 한국은행이 할 수 있는 건 기준금리를 올려서 잡아야 되는 건데 지금 이거 계속 이렇게 튄다라는 뜻은 지금 영 점 이오 포인트 인상, 뭐 영 점 오 포인트 인상 이걸로는 택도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더 강력하게, 계속 말씀드리죠. 더 강력하게 강력한 그런 압박이 있어야만 물가가 잡히는 거지 그게 아니면 물가가 잡히는 건 어려워요. 그러니 미국 연준이 아 이거 영 점 이오 포인트, 영 점 오 포인트 이렇게 올리는 걸로는 지금 소비자 물가 잡을 수가 없으니까 아예 영 점 칠오 포인트 자이언트 스텝이나 뭐 일 퍼센트 이렇게 올려버리겠습니다. 개발도상국에서 보여지는 움직임을 지금 연준이 하겠습니다. 이 얘기가 나오는 거는 물가를 잡으려면 그 정도 임팩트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정리를 하면 한국은행이 지금 올리고 있는 기준금리 이거는 현 상황을 그저 더 악화만 시키는 거를 막겠다 요거예요. 애초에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그쵸? 이 상황에서 한국은행의 총재가 지금 상당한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발언을 시장에 내놓습니다. 저금리 시대는 끝났다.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겠는데 현 금리를 이제는 시장이 받아들여야 된다. 여기에 생활을 맞춰야 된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말이에요. 영끌족은 이제 힘든 시기가 올 수밖에 없다. 이거요. 한국은행 총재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기사 읽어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이창용 총재가 금통위가 끝난 후 기자 간담회에서 이미 우리나라 부동산은 높은 수준이고 주가도 꽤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금리 상승 국면을 통한 자산 가격이 조정되는 것은 피할 수가 없다. 예전에 코스피가 지금 오르고 있는 게 말이 안 된다라는 게요. 기준금리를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금리를 올리면 부동산 가격, 주식 가격은 조정될 수밖에 없다. 왜?
저금리를 통해서 만들어진 그런 거품이기 때문에 그래요. 저금리를 통해서 거품이 만들어졌는데 우리나라 경제 구조가 엄청나게 발전이 돼서 계속 고도성장을 했으면 거품이 아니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총재가 현재 경제 상황을 진단하고 미래를 전망하면서 영끌족의 청년층 향해 메시지를 남겼다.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경제 생활을 시작한 후 한 번도 높은 인플레이션을 경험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게 정말 무서운 단어예요. 이게 한번 발생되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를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집을 살 때 연 삼 퍼센트 이자로 돈을 빌리면 그 금리 수준으로 평생 갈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건데 현재 경제 상황을 보면서 그런 상황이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다. 높은 인플레이션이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다라는 이야기. 앞으로 금리가 영 퍼센트대나 이, 삼 퍼센트 수준에 장기적으로 머물 것이라는 가정하에 경제 활동보다는 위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의사결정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보면 영끌족의 이자 부담이 많이 증가될 것을 걱정을 하는 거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소득이 높아지면 이자 부담이 늘어나도 상쇄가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근데 소득이 경제 발전이 돼도 대기업들이 다 가져가고 승자 독식 구조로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은 총재가 영끌족 다 이게 경제 성장하는 만큼 혜택을 못 받으니까 걱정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지금 하는 거예요. 한은이 추산한 바로는 기준금리 영 점 오 포인트가 오를 때마다 가계대출 이자 부담이 육조 사천억 원 엄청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구조. 이거 정리하면 결국은 뭐예요? 한국은행이 경고를 날린 거고 정부가 앞으로 아 이제 요거가 문제가 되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이걸 시사를 하는 거예요. 영끌족들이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부실화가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왜? 시중금리가 당연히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물론 뭐 시장에서 지금 뭐 칠 퍼센트 금리가 뭐 대출금리가 나옵니다. 이거는 받기 어려운 사람들이 받았거나 아니면 실질적으로 내년에 받는 거예요. 왜? 칠 퍼센트라고 해서 딱 칠 퍼센트 모두 대출받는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라 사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이렇게 제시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대부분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요 앞에서 받지 뒤에서 받는 걸 얘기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언론에서는 자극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뒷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뭐 어쨌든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부실화가 될 수밖에 없다. 왜? 이억을 만약에 어떤 청년이 대기업 다니는 애가 신용대출을 해서 영끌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퍼센트로 대출을 받았어요. 이자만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게 금리 인상이 계속되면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래버리면 원금 아니에요. 이자만 얘기하는 거예요. 이자만 삼십 내던 거를 사십, 오십, 육십 이래버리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 내가 생활하던 거에 돈을 이 이자 부담으로 내야 되기 때문에 생활이 퍽퍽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대기업을 다니니까 이 정도인 거지. 정말 내가 소득이 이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해서인지 그 일 금융권, 이 금융권 뭐 다 빌려가지고 이자 삼 퍼센트, 이 금융권은 막 십 퍼센트 되겠죠. 그리고 뭐 카드에서 십오 퍼센트 하면 이거 이자 부담 어마어마해져요. 여기는. 그 이쪽은 부실화가 엄청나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은 총재가 미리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물론 너무 늦었죠. 당연히 사실. 근데 한은 총재도 이렇게밖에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건 저금리 시대에서 갑자기 아 이제 정상금리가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웃긴 거예요. 왜? 저금리로 쭉 부작용이 있는 걸 알면서도 지금 이쪽에 터질 만한, 앞에 터질 만한 부실화를 뒤로 계속 미루고 있는 그 상황이었는데 거기다가 찬물을 끼얹을 수도 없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결국 오늘 이야기의 포인트는 뭐예요? 영끌족한테 이제 경고를 날렸다라는 거는 한국은행이 진짜 이럴 가능성이 높으니까 조심해라 라는 거고, 정부로부터 이제는 이게 이자가 올라가면 영끌족들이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너네들도 좀 준비해달라 라는 거를 시장에 던진 거예요. 정부가 모를 리는 없고요. 정부가 그래서 요새 지금 말 많이 나오는 이십 대 삼십 대 뭐 영끌을 해서 코인 투자하고 뭐 투자한 거, 그래서 이거 이제 망해서 나 회생할래요? 개인 회생할래요? 이거 원래 안 받아주는데 받아주면서 이제 정부에서도 지원을 해주겠다. 이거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영끌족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요. 금융권들이 부실화되면서 무너지면 결국은 다 터지니까. 그러니 정말 지원해주고 싶지 않은데도 지원을 해주려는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요거는 다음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